안녕하세요. 민속 반찬에서 어, 요번에 오이소박이 하고 오이소박이 이 킬로그램 어, 하고 요즘에 그 햇 열무김치 어, 이거 뜯어볼 수가 이게 없어요. 이렇게 돼서 익혀서 먹어야 되니까 저희는 좀 약간 익어야지 먹거든요. 익어서 어, 비벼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거예요. 요거 열무 오 킬로그램, 어, 아이스백에 어, 단디해 가지고 이것도 녹지도 않고 왔네요. 아이스팩에 음, 오이소박이도 바로 담은 것 같아요. 어, 이것도 조금 살짝 익혀서 내일이나 모레쯤 어, 냉장고 넣어놨다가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. 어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